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번 동계 방학 기간 동안 서울 상수도사업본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김유빈이라고 합니다. 와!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계량기 동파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1일 크리에이터가 돼서 이런 계량기 동파 사고 현장을 취재해보려고 합니다. 계량기 동파 현장으로 이동 중인데요. 저희가 지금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자, 차에서 내려볼게요. 접수된 송파구 계량기 동파 현장이에요.
그 전에 살짝 그 계량기 자체 내에서 얼었다가 터지면서 이게 약간 규정 이격돼 버리는 거예요.
아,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저는 지금 계량기 동파 현장을 직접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인데 굉장히 신기하고 또 어려워 보이네요.
네.
<laughs>
이렇게 다 교체해 놓은 상태에서 꼭 틀어봐요. 요 바늘 돌아가는 물이 들어가나 확인하면서 돌아가죠? 돌아가면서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끝까지 돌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반대로 한 바퀴만 딱.
혹시 지금 옷은 왜 넣고 계시는 건가요?
찬바람이 들어가거나 이럴 때 보온 작용하기 위해서
지금 넣으시는 스티로폼은 보온재인 건가요?
예, 보온 역할을 하는 거죠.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겨울철 계량기 동파 사고 예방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 사용하세요.